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빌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심판받을 큰 성 바벨론에 대한 묘사가 17장에 등장합니다. 음녀라는 비유로 바벨론을 묘사하는데요. 이유는 그만큼 이 바벨론이 매력적이고 사람들을 유혹할 만한 힘을 가졌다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지금 사도 요한에게 바벨론은 로마의 지배자들을 직접적으로 생각나게 하는 묘사였을 것입니다. 로마의 힘은 당시에 너무나 강력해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 권세였지요. 영원히 그 힘과 권세를 누릴 것 같아 보일 만큼 강력해 보였습니다. 그 누구도 로마의 권세에 저항하려 들지 않았고 하지 못했고 모든 사람이 로마에 부응해서 그 힘과 권세를 함께 누리려고 싶어 할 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사가 요한에게 보여주는 그 바벨론의 실체입니다. 그들이 가진 권력의 권세의 실체입니다. 그 음녀 바벨론의 손에 든 금잔에 가득한 것이 5절과 6절에 보니까 가증한 물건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그 음녀는 거룩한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었다고 말합니다. 요한은 그러한 음녀 바벨론의 실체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추악하고 비열한 일들이 세상 곳곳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관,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새는 추악함과 비열함을 고스란히 드러내지 않지요. 비밀로 만듭니다. 실체를 철저히 비밀에 붙이고 자신들이 가진 부와 명예와 권세를 뽐내면서 마치 그것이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영원히 이어질 것처럼, 결코 값이 떨어지지 않을 재산인 것처럼 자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에 따라 어떤 것의 실체를 꿰뚫을 수 있는 자들에게 그것은 그저 큰 성 바벨론일 뿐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 같고 유익한 것 같고 달콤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서 그것이 본질이 결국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순전함을 사모하고 진실과 평화와 사랑을 지키는 자들의 그들을 제물로 삼아서 그들의 피 위에 세워진 것이 드러나는 날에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따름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을 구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만나는 대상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실체와 본질을 꿰뚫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따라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친한 누군가가 쫓는다고 덩달아 뒤쫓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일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어울리는 것인지 헤아려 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요한에게 큰 성 바벨론의 실체를 알려주던 천사는 요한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14절 말씀 때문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여기서 그들은 세상의 권세자들, 큰 성 바벨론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큰 성 바벨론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권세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교만함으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과 대적합니다. 하지만 결국 만왕의 왕이신 예수께서 이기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기 인생을 산 제물로 드려 땀과 피를 아끼지 않은 모든 택함 받은 자들 또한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큰 성 바벨론의 비열함과 폭력성과 추악함을 보면서 놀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죄와 악이 아무리 크고 조밀하고 강력해 보일지라도 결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놀라기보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성령 하나님의 임재 아래 부름받고 택함받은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결코 잊어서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주님께서 이기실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우리 눈앞에 드러나는 세상의 권세가 매우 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세상의 권세와 예수님의 경쟁이 비등비등 용호상박의 모습이었다면 우리는 저 악한 권세를 보면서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결국에는 저 로마를 비롯한 세상 권세가 하나님을 이기는 것이 아닐까 조마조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도 주님께만 충성하던 인생에서 세상에 조금씩 부흥하는 인생으로 변질되어 갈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가 아니라 세상이 이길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기셨습니다. 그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셨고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뒤따라오기를 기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길까 질까 고민하지 말고 최후 승전보가 들려올 것을 기대하면서 왕이신 예수께서 돌아오실 것을 고대하면서 큰 성 바빌론에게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오로지 어린 양 예수께 충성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매력적이지도 않고 우리를 유혹하지도 못하는 것은 큰 성 바벨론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눈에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것, 그래서 마치 영원히 가치가 있을 것처럼 보이는 것이 바로 큰 성 바빌론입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엇을 바라십니까? 무엇을 꿈꾸고 무엇을 욕망하십니까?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을 마치 그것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것이 바로 큰 성 바벨론입니다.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과 부요함보다 내면에 깊숙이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굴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악함, 비열함, 강력함을 보고 놀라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도리어 영광스러운 나라와 그 권세를 가지고 임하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께서, 우리 왕께서 이기셨고 그 승리에 우리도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승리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마치 쥐락펴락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는 큰 성 바벨론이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시대를 불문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자리를 위협하고 마치 영원한 힘인 양 교만과 위선으로 치장한 큰 성 바벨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큰 성 바벨론을 보며 그 매력과 그 강함을 보며 끌려다니는 연약한 우리들의 인생이 있습니다. 이 시간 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그 큰 성 바벨론의 실체를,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그 십자가에서 이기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미 부활 생명에 참여하는 자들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승리를 꿈꾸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예수와 함께 승리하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